안녕하세요. 데이지 다이어리입니다. 연휴 동안 주방 대청소를 하면서 가스렌지와 후드도 말끔하게 닦았어요. 꿀팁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다이소에서 세제와 기름에 강하다는 고무장갑과 렌지 후드 필터를 구입해왔습니다. 베이킹소다만으로 묵은 때를 없애보려고요. 자주 닦지 않는 후드 청소부터 시작했습니다. 필터를 분리해주고요. 불빛도 어두워진 것 같아서 전구도 빼서 닦아보려고요. 저희 집 필터는 나사 하나만 빼면 분리가 되더라고요. 분리를 해보니까 필터가 삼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가운데 필터가 분리를 하지 않는다면은 잘 닦이기 힘드니까 한번 이번에 마음 먹고 깨끗이 닦아보겠습니다. 우선 물을 끓여서 붓고요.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를 많이 넣어줬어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일단 스댄 제품들을 닦아주었어요. 분리된 필터를 베이킹소다수에 넣어 오 분 정도 기다려 주었어요. 노란 기름이 분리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결대로 이렇게 보면 결대.
후드 청소 전문가님께서 결대로 솔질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보여. 기름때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닦아줘.
이때 반드시 따뜻한 물로 세척해 주셔야 해요. 안 그러면 남아있는 기름이 또 응고가 되거든요.
퍼펙트.
따뜻한 물을 베이킹소다에 걸쭉하게 섞고 행주에 묻혀서 살살 닦아주세요. 남아있는 베이킹소다 알갱이가 연마제 역할도 해요. 깨끗한 행주로 닦아주면 됩니다. 장갑을 낀 손으로 베이킹소다를 묻혀서 살살 닦아만 주어도 이렇게 슬슬 밀린답니다.
장난 아닙니다. <laughs> 음, 흠집이 나는데 흠집도 안 나고.
수세미로 하거나 이러면 흠집이 나잖아. 이걸로 하면 흠집이 안 나니까.
전구에 물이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휴지로 감싸주고 매직블럭으로 닦아주었어요.
전구를 껴주고 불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확인. 분리된 필터를 다시 결합해줍니다. 가운데 부분을 먼저 맞춰주고 그 다음에 틀 부분을 맞춰주어야 결합이 되더라고요. 이때 전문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손재주 없는 분들은 분리하지 말라고요. 어렵지는 않은 작업인데 귀찮아지면 다시 청소하기 싫어지잖아요. 끝을 잘 맞춰주고 나사를 조여주면 됩니다.
대형, 소형이 많네. 오,
앞쪽에 홈부터 맞춰주고 나면 끝! 아, 정말 뿌듯합니다. 가스렌지가 요새 점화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상판을 분리를 해서 닦아보려고 해요.
너무 쉽게 뽑았네.
화구에 붙어있는 나사 여섯 개를 풀어내니까 상판이 열리더라고요. 상판을 들 때 꼭 장갑을 끼셔야 돼요.
오.
뒷면이 엄청 날카롭거든요. 음식이 넘친 부분이 녹이 슬어서 세솔로 닦아주고요. 잘못하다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과일칼을 이용해서 옆면에 묵은 때도 이렇게 긁어내줬어요. 저희 남편 전문가 맞죠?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부스러기를 청소기로 빨아내주고요. 마침 집에 녹방지제가 있어서 녹방지제도 뿌려주었습니다. 떼어낸 상판을 주방세제로 닦아줬어요. 너무 깨끗하죠? 결합할 때도 조심조심 장갑 끼고 하세요. 기름때가 두껍게 껴있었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를 뿌려두고 세솔로 닦았어요.
가스레인지 점화가 되지 않아서 배터리를 교체를 해봐도 그때뿐이고 계속 점화에 문제가 생겨서 가스 라이터를 쓰곤 했었거든요. 이렇게 청소를 해보니까 해결이 됐네요.
어, 성공.
이렇게 하루 종일 닦았는데 또 다시 밥을 차려야 한다는 이 현실은 받아들여야겠죠. 주부님들 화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